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깔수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몹을 죽이면 변신할 수 있는 세상에서 마인크래프트 깨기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박살내기. <laughs> Let's do this! 보너스 상자 아이템 챙겨주고요. 바로 양 잡고 변신 들어갑니다. 오, 체력 4칸 됨. <laughs> 귀엽네. 근데 나 이렇게 멍청하게 생기진 않았는데. 행, 붐. 이게 플레이하기 전에는 어떨지 몰랐거든요. 근데 막상 이렇게 체력이 바뀌고 생긴 게 달라지니까 이점은 없는 것 같고, 일단 단점은 명확하네요. 체력이 낮아지고 시야가 달라지니까 좀 신경을 써야 되네. 그러니까 다음에 어떤 몬스터를 잡을지도 생각을 해야 돼. 왜냐면 내가 룰을 그렇게 정했어. 죽인 걸로 변신하자고. 그러니까 웬만하면 체력이 많은 애들로 변신을 해주는 게 좋겠죠? 야, 손도 양이 됐네 이제 보니까. 헐. <laughs> 수영은 모션 변화가 없어요. 근데 양이 잠수를 하고 있다? 이거는 좀 진귀한 광경이 아닌가. 올라가자. 양 화이팅. 닭 먹을 거. 붐. 바로 변신. <laughs> 야, 체력 2칸이야. 웬일이야 이게. 좀비한테 맞으면 바로 죽겠는데? 그지? 근데 얘는 점프할 때 확실히 그 낙사 방지가 되잖아요. 그거 하나는 좋네. 그냥 뭐 당분간 닭인 상태로 살까요 그럼? 뭐 낙사 방지도 되고 좋은데. 일단 저기에 지금 초원이 있으니까 절로 갑시다. 플레인 지형에는 마을을 찾을, 바로 나오네. 야, 닭이 닭 먹으면 어떻게 되냐? 별 차이 없네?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없네요. 자, 일단 먹을 거 풍족한 곳이기 때문에 파밍 제대로 땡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동굴에 내려가서는 체력이 좀 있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 주민 한 마리 잡자. 오케이. 아, 그렇지. 시야가 이 정도는 돼야지. <laughs> 두 손 공손히 모으고 있네. 근데 뭔가 뛰는 속도가 느리다, 주민. 뭔가 살짝 느린 느낌이네. 오, 주민이 때리면은 반응 안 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주민인 상태로 골렘을 때려도 골렘은 때리려고 한다. 뭔가 그림이 웃기긴 하네. 주민이 <laughs> 골렘 패고 있는 거. <laughs> Thank you. 야, 생각해보니까 철골렘 잡았으니까 철골렘으로 변신할 수 있어. 오. 야, 맨손으로 때리면은 데미지 있는지 확인해보자. 오른손 <laughs> 겁나 세 보이네. 오! 두 대 컷! <laughs> 골렘이 변신할 줄 몰랐지? 잘 가자. 야, 근데 덩치 너무 크다 이거. 다시 바꿀게요. 어차피 주민 때려잡았으니까 다시 주민으로 변신해도 되잖아. 곡괭이 하나 만들어주고요. 마을 옆에 ruined portal이 마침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저거 상자만 파밍해봅시다. 황금사과 있으면 좋겠음. 황금사과 먹고 싶음. 황사! 내구성. 고맙습니다. 예. 그래도 철 조각이 나와가지고 가오를 만들 수 있음. 헤헤. 침대도 만들어서 하나 가지고 와주면 일사천리다. 우린 이제 내려갈 거다. 어디로? 동굴로. 말도 괜찮아 보이지 않은 건데? <laughs> 말 탈래. 오, 근데 이속이 너무 느린데? 그래도 체력이 많으니까 말로 갑시다. 아, 이거 덩치 커가지고 낑긴다 자꾸. 아, 이거 극혐이네. 말로 변신 괜히 했나? 지나갈게요. 예, 좀 지나갈게요. 예. 뭐 말이 동굴 와가지고 다이아 파밍하는 거 처음 보나? 동굴 크네? 나 때리네? <laughs> 안 때릴 줄 알았는데. 속을 줄 알았는데 안 속네. 자, 거미 언락됐습니다. 바로 거미로 변신하겠습니다. 아니, 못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니, 왜 알아보는 거야? 아이. 그새 또 주민으로 변신했음. <laughs> 귀염잉. 파밍하다가 문득 들은 생각인데 나 알아볼까 못 알아볼까? 좀비야, 너는 나를 알아보니 못 알아보니? 아윙. 못 알아보는데. 알아보네. 때려야 알아보네. 때려야. 때려야 알아보네요. 되게 수월합니다. 철 파밍이 되게 수월해요. 애들이 나한테 안 덤벼. 너무나 편리하고 아름답습니다. 평화로운 광경 흔하지 않습니다. 이거 아주 귀해요. 마음에 드네. 더매나, 나 너로 변신할래. 옳지. 얼른 가라. 네, 진주까지 아주 좋구요. 오, 체력 두 줄 대. 오, 이거지. 능력 어떻게 씀? R. 키보드 R 누르면은 텔포 가능. 앉아. 친구 앉아. 쳐다봐봐. 동족이라서 반응 안 함. 진주 thank you. 동족 서비스인가? 너무 좋은데? 갑옷을 만들어 줍시다. 도구를 만들어주고 방패 붐, 삽도 붐. 자, 우린 이제 다이아를 찾으러 갈 겁니다. 우리 더매니가 든든해요. 키도 커가지고. 야, 이게 키 큰 사람들은 이런 세상에서 살겠구나. 슬프네. 나도 키 190으로 태어났으면. 다이아가 있는 곳까지 텔포를 타볼까요? 근데 다이아가 보이지 않네요. 나를 섭섭하게 하지 말아줘, 게임아. 맞다. 얘 엔더맨이지. 아, <laughs> 자연스럽게 물로 들어가 버렸네. 아, 얘 단점이 있다, 참. 아, 야, 그러면은 이거 용암이나 다를 바가 없네. 야, 안 되겠다. 좀비로 가자. Creeper 있는데 creeper로 해볼까? 근데 내가 볼 때 creeper는 무슨 말인지 알죠? 죽어야 될 것 같아요. Creeper로 변신. 귀여워. 대신에 저장 확실하게 하고 아이템을 무조건 상자에 넣어놔야 돼요. 야, 좀비야, 일로 와봐. 자, 가자! 어? 뭐야? 안 죽네? 아니, 안 죽어. 그냥 TNT 능력인가봐. 호들갑 왜 떨었어, 깔수야? 너 뭐 한 거야?
자, 스켈레톤으로 바뀌어봅시다. 스켈레톤. 귀여워. 하필 입은 것도 철갑옷이라 색깔이 tone on tone이야. 아, 이거 너무 귀엽네. <laughs> 야, 벗어봐. 아우, 아저씨 같네. 다시 입어. 결국 동굴에서 다이아를 못 찾아서 저는 지금 일자굴을 파고 있습니다. 나왔으면 좋겠네요, 다이아. 어? 우리 그거 해보자. 그거 해보자. 이거. 아니, 스켈레톤이 앉아서 가는 그림이 너무 생소하지 않아? 얘 왜 안 되냐 이거? 원래 안 되나? 힝. 동굴이네. 여기서 바로 지옥문 열면 되는데. 자, 딱 3분만 더 캐겠습니다. 컵라면 하나 끓인다고 생각하고 딱 3분 더 캘게요. 인연이 아닌가 보다. 우리는 인연이 아닌 거요. 다이아가 없잖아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온대? 뭐 bridge block farming했다고 생각합시다. 가자! 네더로! 스켈레톤인 상태라서 거의 무적이지 뭐 이건. 쟤도 나 안 때린다니까? 어, 뭐야 바스티온. 아무리 스켈레톤인 상태여도 상자를 열 때는 애들이 싫어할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고이 보내드립시다. 님들 상자깡. 다이아삽 나이스. 어? 뭐야, 아무 반응 안 하네? 아, 노잼. 뭔가 좀 해주면 좋겠는데. 뭐야, 버그 걸렸어. 몰라, 나는 먹을 거야. 여기 있네. 진주 5개 고마워.
잠시 후.
다 줬니? 자, 그럼 이제 직접적 처치를 가해서 피글린으로 변신을 합시다. 어우, 홀리 쉣. 어우, 갈 뻔했다, 그지? 자, 변신. 야밍. 히히. 귀여워. 근데 체력이 좀 낮다 얘는. 형, 거기 있지? 피글린 야수로 변신합시다. 그렇지. 좋아. 와, 체력 2줄 너무 좋아. 상자는 후딱 치고 도망갑시다. 그렇지, 바로 나온다니까. 이렇게 나오자마자 요새가 있네요. 그럼 요새를 갑시다. 요새 갔다가 좀비 피글린 한 마리 찾아서 좀비 피글린 한 마리 잡고 돌아갑시다. 아니, 피글린이 야수인 상태로 overworld로 넘어가면 나 죽을걸? 엔더맨 잡았으니까 지금 엔더맨인 상태거든요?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. 왜냐면 얘가 나를 쳐다봐서 부들부들거리지 않아. 그러니까 스티브인 상태로는 부들부들거리잖아요. 엔더맨인 상태일 때는 부들부들거리지가 않아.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다 그래. 반응이 없어. 그게 조금 귀찮은데? 반응 안 하잖아. 15개 모았습니다. 이제 올라갑시다. 한 마리 더 있으면 한 마리 더 잡아야지. 딱 16개. 자, 이제 요새 들어갑니다. 화염저항 포션 먹어주고. 블레이즈. 나도.
아, 얘 참 불 면역이지? 잠깐만, 얘 날 수 있나? 와! 야, 블레이즈로 갈까요, 우리? 근데 이제 문제는 얘는 물 근처에 가면 답이 없어져가지고. 야, 근데 블레이즈로 깨는 거 좋아 보이는데? 왜냐면 얘 있으면은 화염구 날려가지고 화살 안 쓰고 다 터트릴 수 있음. 그러면 가보자. 어디서 태어날지 궁금하네. 나갔다 와보자. 괜찮네. 이러면 그냥 블레이즈 잡고 블레이즈로 갑시다. 블레이즈로 가자. 아니, 데미지를 먹는 게 어이가 없네. 터트리고 커트. 돌아갑시다. Let's go. Overworld. 물에만 안 들어가면 되잖아. 핫. 아, 설마. 진짜 말도 안 된다. 핫. 야, 날아다니니까 왜 이렇게 편하냐? 아, 샷. 여기요? 오, 잠깐만. 얘 완전 생각 못한 전개인데 이거? 안쪽으로 파고 들어갑시다. 물 없다, 그지? 그치. 책방. 근데 그냥 보지도 맙시다. 소리 나는데? 찾았다. 오케이. 야, 손 너무 귀엽다. 참깨 스틱 보고 있는 것 같네. <laughs> 활을 하나 만들자. 그래도 활은 쏴야지. 쫓아다니면서 쏘면 되겠다, 그죠? 가자. 아! 날아. 뭐하러 브릿지야? 블레이즈는 날 수 있음. <laughs> 쏘셈. 아, 그래. 내가 이런 거 원했다고. 아. 핫. 응, 핫. 아, 좋아, 좋아. 아, 편리해. 응. 야, 일로와. 용아, 당황스럽지? 내가 너보다 높이 날고 있어가지고. 어? 아니, 좀 와봐. 이거 좀 맞아줘. 아니, fireball을 안 맞아줘. 내려온다. 와, 드세네. 어? Fireball 어때? 아, 안 맞네. 힝. 이거 파이어 데미지 안 들어가요. 에이, 노잼. <laughs> 여기서 화살 난사하는 거 처음인 것 같다.
빨리 가자. 고생했어. Unlocked Ender Dragon Identity 아주 좋아요. 어딨어? 오. 와! 야밍 경험치 야미. 아, 근데 먹을 수가 없냐 왜? 아니, 먹을 수가 없어. 아, 뭐야? 뭐야? 아, 뭐야? 아니, 내가 내 마법에 죽는 게 어딨어?